여러분, 태풍상사 10회 다 보고 오셨나요? 안 보신 분들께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드라마 스포 전군 Neulharang입니다. 10회 마지막 장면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정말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모두가 뿔뿔이 흩어지고 태풍상사가 정말 이대로 끝나는 건가 싶었는데 텅 빈 사무실에서 강태풍이 찾아낸 그 낡은 물건 하나. 이게 바로 역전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을 줄은. 자, 그럼 우리 10회 이야기부터 차근차근 해볼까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 첫 번째 장면. 태풍상사 식구들이 사무실을 떠나는 장면. 다들 말은 안 했지만 표정에서 그 상실감이 그대로 느껴졌잖아요. 거기가 그냥 일터가 아니라 아버지의 꿈이었고 모두의 희망이 담긴 공간이었으니까요. 이 장면은 태풍상사가 얼마나 큰 위기에 처했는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이들이 다시 뭉쳐야 할 이유를 만들어주는 아주 중요한 장면이라 생각돼요. 그리고 두 번째, 바로 문제의 그 장면. 강태풍이 태풍상사에서 아버지의 유품을 정리하다 무언가 이상한 걸 발견하잖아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장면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카메라가 강태풍의 놀란 눈빛을 아주 길게 잡아줬거든요. 이건 마치 제작진이 "여러분, 이제부터 진짜 시작입니다" 하고 말해주는 것 같았어요. 이 장면 혹시 복선일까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남긴 마지막 비장의 카드. 크, 생각만 해도 소름 돋지 않나요? 그런데 우리는 강태풍의 심리도 한번 들여다봐야 해요. 아버지를 잃고 회사를 잃을 위기에 처하고 정말 모든 걸 포기하고 싶었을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의 흔적 속에서 새로운 단서를 발견했을 때 그 심정은 어땠을까요? 절망 끝에서 한 줄기 빛을 본 느낌 아니었을까요? 이제 강태풍은 더 이상 철부지 사장이 아니라 아버지의 유지를 이어받아 회사를 지켜낼 진짜 리더로 거듭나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다음 화는 어떻게 흘러갈까요? 이제부터 저의 합리적 의심, 근거 있는 추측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측. 강태풍이 발견한 것은 바로 비밀 장부 또는 숨겨진 특허 기술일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표상선의 표박호가 왜 그렇게까지 태풍상사를 집요하게 노렸을까요? 분명 회사에 뭔가 특별한 게 있었기 때문이에요. 아마 강태풍의 아버지는 표박호의 배신을 미리 예감하고 결정적인 증거를 아들만이 찾을 수 있는 곳에 숨겨둔 거죠. 이제 이 증거로 표상선의 비리를 밝히고 통쾌한 복수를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두 번째 예측, 본격적인 사람 싸움이 시작될 겁니다. 태풍 상사가 사무실을 잃었지만 사람은 잃지 않았잖아요. 강태풍은 흩어진 직원들을 다시 불러 모을 거고, 표박호는 이들을 돈으로 회유하려고 하겠죠. 하지만 태풍 상사의 끈끈한 의리를 돈으로 살 순 없죠. 오히려 이 위기가 팀워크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서 사람의 힘으로 표상사라는 거대한 골리앗을 이기는 다윗의 싸움이 펼쳐질 거예요. 정말 가슴 뜨거워지는 전개 아닌가요? 마지막으로 우리 강태풍과 오미선의 로맨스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은 회사 때문에 서로의 마음을 표현하지 못하고 있지만 이 위기를 함께 헤쳐나가면서 서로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될 거예요. 아마 이 사건을 해결하고 나서 더 멋진 모습으로 서로에게 다가가지 않을까요? 저는 두 사람의 해피엔딩을 강력하게 밀어봅니다. 여기까지가 태풍상사 10회 분석 및 예측이었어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여러분 생각하는 다음 화는 어떤가요? 저와 같은 예측이나 다른 예측이라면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 본방 사수하실 때 예측이 맞는지 확인하는 재미도 느껴보시고, 저는 다음 드라마 예측으로 후다닥 돌아올게요. 다음 예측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